최근 오세훈 시장이 외국인 부동산 투자 규제에 대해서 언급하면서 관심이 높아졌어요. 외국인 부동산 규제, 해외와 간략히 비교해 드릴게요. 뉴질랜드는 외국인 주택 구매 전면 금지, 캐나다는 해외 구매자에게 매매세 15에서 20% 붙음, 태국은 외국인 토지 보유 자체가 원천 금지입니다. 한국은 어떨까요? 2021년 거래 6,242건, 1조 6억 원에서 2024년 9,121건 3조 원으로 2배가량으로 늘었음. 중국 56%, 미국 22%, 나머지는 캐나다, 타이완 순입니다. 부동산 경기 침체기에도 외국인 매수자 비중은 역대 최고치 경신. 왜 한국만 이렇게 관대한지 합리적으로 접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한국인들은 외국인을 배척하지 않습니다. 하지만 한국인보다 더 유리하게 특혜를 주는 건 곤란하죠. 최소한 똑같이 하길 바라는 거죠. 투기 억제를 위해 실거주, 최소거주 기간, 대출 규제 받지 않는 외국 소재 은행 이용하면 거래 및 보유 세금 차등. 그것만 지켜도 불만은 훨씬 줄어듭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다시 만나요.